야, 근데 얘가 저번 주보다 훨씬 컸다. 금방금방 크네, 애기가. 애기가 팔이 하나가 없는데 너무 예뻐.
아,
어떡해. 너무 예뻐.
너는 저 빙고 데리고 가.
그래. 세상에 너무 예뻐. 어떻게 얘네들은 여러분 팔이 없어가지고 근데 걷지를 못해서 제가 유모차 끌고 나가야 돼요. <laughs> 너무 귀엽죠? 세상에 우리 으뜸이랑 은교. 세상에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지? 아우 귀여워.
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여러분 우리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여러분 우리 으뜸이에요. 보이시죠? 우리 으뜸이 너무 예쁘죠? 가까이 보니까 너무 귀엽죠? 근데 이 친구는 팔이 하나고 불편해. 그래서 저는 이 친구한테 너무 애착이 가요. 너무 예뻐. 그래서 이제 불편해서 사실 유모차로 산책을 시키는데 이 친구 너무 예쁘고 순하고 말도 잘 듣고 그래서 속상해. 우리 애기. 제가 많이 돌봐주려고. 예쁘죠? 우리 으뜸입니다, 여러분. 많이 예뻐해주세요. 우리 으뜸이. 그리고 은교. 여러분, 은교. 은교도 지금 바깥바람 쐬서 되게 좋은가 봐요. 은교야, 인사할래? 지금 여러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땀이 그냥 줄줄 흐릅니다. 바람 한 점 안 부네요. <laughs> 은교야, 얘는 되게 아이 컨택을 자주 해주네, 은교는. 너무 귀여워. 밖에가 지금 좋은가 봐. 바람 쐬니까 좋아. 응. 세상에 너무 예쁘죠? 은교, 으뜸이. 너무 예뻐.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주니까 먹어.
오, 예뻐. 너무 귀여워. 너무 예뻐. 어떡해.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봐. 미쳤어. 사진 찍는 걸 어떻게 알고 포즈를 이렇게 잘 잡아주는 거야, 은교야? 으뜸아? 사진 찍는 거 어떻게 알고 포즈를 그렇게 딱 잡아줬어? <laughs> 어? 너네도 내가 좋은 거야? 맞아? 고마워.